안녕하세요. 답별님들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지난 8월 13일 박서진 가수 예천 용궁순대 축제에서 아주 멋진 무대를 보여주면서 관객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또다시 오후에 경남 함안에 있는 수동초등학교 개교 100주년 기념 어울림 한마당에 박서진 가수가 출연했습니다. 이날은 또 수동초등학교에서 또 한 번 답별들의 위상을 알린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날 답별들을 보고 사회자도 놀라 말을 잇지 못하고 역시 답별들의 팬덤은 최고의 팬덤임을 다시 한번 입증한 날이 되겠습니다. 답별들은 자리하지 않고 가장자리에서 질서정연하게 야간이라 응원봉의 노란 물결이 아주 보기 좋게 흔드는 모습이 캄캄한 밤하늘에 별빛처럼 빛나는 응원봉 최고의 응원이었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무대로 올라오면서 얄미운 사람을 오랜만에 불러주는 노래는 수동초등학교 동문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무대는 시작되었습니다. 첫 곡이 끝나자 박서진에게 악수하려고 난리가 났습니다. 박서진 그 와중에 재밌는 멘트까지 박서진이랑 손잡으면 애 낳는 줄 안다고 해 또 다시 한바탕 웃음을 주고, 두 번째 노래 지난해 신곡 꽃이 핍니다. 역시 장구의 퍼포먼스와 멋진 무대, 역시 최고의 무대였습니다. 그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모두들 자리를 뜨지 않고 즐기는 모습들이 정말 최고의 무대이며 박서진 가수 빗물인지 땀물인지 분간이 안 될 만큼 흠뻑 젖어 관객들을 위해 열심히 공연에 임하는 박서진 역시 행사의 신 박서진입니다. 이어 메들리 대제 항구 28 박서진 청춘을 돌려다오 동문들이 함께하는 무대는 단순히 공연이 아니라 나이트 클럽이 따로 없는 무대였습니다. 또다시 하이라이트 호랑나비의 무대를 열어주는데요. 언제나 같이 호랑나비의 무대는 모두들 감동하게 하는 그런 무대이지요. 박서진 가수 현재 목이 좋지 않은 상태인 줄 알고 있는데 저렇게 비를 흠뻑 맞으며 공연하는 모습이 항상 건강이 염려됩니다. 답별님들 이날도 모두 즐겁게 멋진 추억 한아름 안고 오셨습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